태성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급등주 포착 강프로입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방송 진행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국내 시장 사실상 많이 좋지 않았지만 오늘 태성 같은 경우에 어제에 이어서 또 기분 좋은 마감을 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오늘 시초가는 일단 전일 대비 보합권 시작을 해서 장중고가 삼만 칠백 원까지 오른 이후에 오늘 전일 대비 이 점 구오 퍼센트 오른 이만 구천칠백 원에 마감을 했는데, 자, 제가 태성 같은 경우에 예전부터 영상 굉장히 많이 촬영을 해드렸지만 최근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라고 얘기를 드렸습니까? 자, 이 구름대를 빨리 걷어내느냐 아니면 조정을 하면서 걷어냈을 때 다시 한번 주가 방향성이 올라갈 수 있느냐에 대해서 제가 항상 얘기를 드렸는데, 자, 태성 같은 경우에 최근에 가장 많이 빠졌었던 가격이 얼마였습니까? 바로 이만 천 원대까지 빠지면서 구름대 하방으로 빠졌을 때 제가 뭐라고 얘기를 드렸냐면, 자, 여기에서 이만 원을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으로는 조정세가 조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했지만 이만 원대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태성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상단 구름대를 다시 한번 소화를 하면서 주가가 재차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태성 주주님들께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가 태성 관련된 얘기와 정말 많은 소통을 진행할 수 있도록 강프로가 지금 운영하는 텔레그램 중요한 이 실시간 텔레그램 운영방을 하고 있는데, 자, 저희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태성에 대한 실시간 내용이라든지 뭐 이런 대응 내용이라든지 필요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누구는 이제 사만 원에 매수를 했거나 누구는 뭐 삼만 칠천 원대 매수를 했거나 누구는 사만 오천 원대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거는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분명히 다시 한번 exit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분명히 저는 대응할 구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우측에 보면은 제가 간단하게 제 번호를 하나 올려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태성을 갖고 계시는 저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도 우측에 나와 있는 번호로 해서 간단하게 태성이라고 해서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오는 순서대로 해서 매수 단가라든지 이런 거 확인을 하고 나서 앞으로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어느 구간에서 또 추가 매수를 해야 손실 없이 또 exit 하실 수 있는지 이런 대응법을 다 잡아드리면서 강프로가 운영하는 이 소통방에 넣어드릴 거기 때문에 잊지 마시고 우측에 나와 있는 번호로 해서 간단하게 태성이라고 보내주시면 좋은 종목들까지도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면서 오늘 또 위치가 크게 올랐습니다. 자, 오늘 위치가 또 크게 오르면서 저희 지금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 지금 큰 수익 가져가고 계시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서 좋은 종목들과 실시간 대응, 그리고 어떻게 앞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부분들까지 말씀드릴 테니까 꼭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나왔었던 태성에 대한 내용을 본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태성의 대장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제 유리기판 관련되어 있는 게 사실상 뭐 대, 그 태성이나 그리고 아니면은 태성이나 그리고 이제 필옵틱스가 사실상 뭡니까? 대장주가 맞는데, 저는 태성이 더 대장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자, 태성과 필옵틱스를 비교를 했을 때 차트로 본다라고 하면은 자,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도 한번 크게 오른 이후에 조정을 받으면서 지금 하락세가 이어지는 모습이기는 하지만 반대로 태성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하방부터 크게 오른 이후에 아직까지 추세 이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태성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구름대를 꺾고 나서 올라갈 수 있는 게 바로 대장주기 때문에 가능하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태성주가 쑥쑥 데모 설비 완성 앞두고 유리기판 사업이 순항 중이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 쭉 내려보면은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요 내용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사 분기 중에 유리기판 사업의 핵심 설비인 데모 설비를 완성할 예정이며 양산체제 구축을 위한 중요한 단계로 본격적인 사업화를 위한 발판을 마련했다는 평가인데, 데모 설비 완성 소식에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커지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고 유리기판 시장의 성장 가능성이 높게 평가되면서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자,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내용은 자, 태성이 속한 on-device 에이아이 관련주 관련주에는 에이팩트나 유니퀘스트, 퀄리스타 반도체, 리노공업, 치스앤미디어, 에이치피에스피, 큐알티, 대덕전자, 뭐 삼성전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중요한 건 뭡니까? 유리기판 사업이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을 할 것이다 라는 내용들 때문에 다시 한번 지금 어떻습니까? 태성의 주가가 다시 한번 오르고 있는 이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를 드리지만 자, 신사업이죠. 신규 사업을 하든 그리고 신규 공장을 짓든 이런 설비를 진행을 한다라는 얘기가 뭐겠습니까? 당연히 앞으로 이제 계약에 대한 내용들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 당연히 파일럿 라인을 지금 만드는 것 자체가 주가, 주가가 오르기 위한 기본적인 기대감이 만드는 회사가 해야 될 일들입니다. 자, 그럼 앞으로 이제 데모 설비가 완성이 된다라고 하면은 뭐에 따른 기대감이 또 발생이 되겠습니까? 일단 즉 매출적인 부분이 발생이 될 건데 거기에 플러스를 뭐겠습니까? 바로 계약을 하는 어떤 회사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매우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태성의 재무를 잠시 본다라고 하면은 제가 오늘 태성에 대해서 재무도 잠시 봐드릴 건데, 자, 재무제표만 지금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이미 지금 흑자 전환을 한 모습인데 이십일 년도부터 해서 전년, 이번 년까지 했을 때도 이미 전년 동기 대비 벌써 칠십구 퍼센트가량 매출액이 더 나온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지금 태성이 가지고 있는 뭐 여러 가지 뭐 기술력이라든지 물건들이 잘 팔리고 있다라는 얘기로 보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태성은 일단 기본적으로 재무 자체가 굉장히 탄탄한데, 자, 지금 부채 비율과 유보율만 일단 보도록 한다라고 하면은, 자, 태성 같은 경우에 부채 비율이 이천이십 년도에는 무려 몇 프로였습니까? 무려 천사백팔십오 퍼센트 정도 됐는데 중요한 것도 유보율이 어떻게 됐습니까? 무려 삼십팔 퍼센트다 보니까 빚은 엄청나게 많은데 가지고 있는 현금 자산이 없어가지고 이천이십 년도나 이십일 년도에는 많은 빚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빚을 받게 이유, 그 빚을 받게 된 이유가 뭐냐면 이때부터 뭐가 많이 올랐습니까? 매출적인 빈도가 많이 오르면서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재무가 개선이 됐고, 작년 십이월 달로 봤을 때는 자, 유보율로 봤을 때 어떻습니까? 점점 점점 어떻게 됐습니까? 현금 자산은 늘어나는데 당연히 회사가 가지고 있는 부채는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번에 구월 달을 봤을 때는 유보율 자체가 지금 대략 천삼백 퍼센트가량 되는데 반대로 지금 부채 비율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 퍼센트가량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즉 뭐냐면 회사가 매출적인 부분이 잘 나오기 때문에 현금 자산은 올라가는 대신에 가지고 있었던 빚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다는 거를 회사 자체가 되게 뭐다라고 생각해야 됩니까? 이거는 안정적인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습니다. 정말 사실상 재무가 굉장히 안 좋고 매출적인 부분이 안 나오는데 주가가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을 다시 한번 올라갈 만큼 빠지는 경향이 굉장히 많지만 태성 같은 경우에는 매출적인 부분이 받쳐주면서 앞으로의 사업에 대한 기대, 성장성이 많이 기대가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라간 이후에 당연히 뭐는 올 수밖에 없다. 조정은 올 수밖에 없지만 하지만 하방 라인 조정 구간을 굳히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성장력 자체는 굉장히 좋은 기업이다. 이렇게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주봉을 본다라고 하면은 자, 태성 같은 경우에는 주봉으로 봤을 때 자, 원래 오랜 기간 십구 년도부터 해서 거의 한 사 년이라는 기간 동안 바닥 라인에서 무수한 매집을 하고 나서 정말 뭐 오천 원 정도부터 하더라도 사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거의 몇 배 올라갔습니까? 여덟 배 이상의 주가가 올라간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태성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충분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저점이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고 일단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조정세는 나오고 있지만 중요한 건 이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조정을 한 이후에 천천히 저는 제가 봤을 때 이번 연말에 태성 같은 경우에 충분히 사만 원대까지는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에 태성을 매수해서 이거 앞으로 더 올라갈까 이런 생각을 가지, 가, 그, 갖지 마시고 태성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재료적인 부분만 잘 보시고 잘 파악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얼마든지 다시 한번 내년 상반기 정도 됐을 때는 얼마든지 신고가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재료와 모멘텀이 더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더 올라갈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만큼 올랐는데 이런 재료 때문에 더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방향성으로 대응을 하신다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희 태성 주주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방금 얘기 드린 것처럼 실시간 정말 소통도 할 수 있고 종목 추천도 받을 수가 있는데, 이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거 너무 간단합니다. 그냥 우측에 나와 있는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호로 해서 그냥 간단하게 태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단가별 대응 방법이라든지 앞으로 추천 종목이라든지 중요한 내용들 대응 방법이라든지 추천 종목이라든지 여러 가지 종목들을 많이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우측에 나와 있는 번호로 해서 간단하게 뭐라고 보내주시면 된다? 태성이라고 해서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태성 주주님들 위해서 연말 산타랠리 리포트도 강프로가 또 하나 준비를 해놨는데 요 내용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테니까 산타랠리 내용도 꼭 받아보신 다음에 많이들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강프로가 보내드리는 산타랠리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이제 연말부터 시작을 해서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마다 제가 직접 이렇게 분석을 한 리포트들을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 오늘 영상만 잘 보셔도 연말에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얻어가실 거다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작년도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구일부터 해서 국내 전해액 대장주였죠. 바로 엔켐을 시작으로 해서 제가 산타랠리 종목을 제가 보내드렸었는데, 작년 오만 구천 원 이하에 진입을 해서 목표 주가 십오만 원을 잡아드렸는데 바로 엔켐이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무려 사십만 원까지 오르면서 일곱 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면서 처음 받으셨던 분들 엄청난 수익을 거뒀던 게 바로 엔켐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 연도 일 분기 때는 제가 무슨 리포트 보내드렸습니까? 지금은 에이치디 현대 마린엔진으로 변경이 된 에스티엑스 중공업을 발송을 했는데 삼월 이십육일 날 추천가 만 이천 원에 목표 주가 이만 삼천 원 잡아드리면서 무려 칠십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가져갔었던 게 바로 에스티엑스 중공업이고, 자, 그리고 이번 연도 팔월 팔일입니다. 국내 전고체 대장주였죠. 바로 한농화성이라는 종목을 발송을 했는데 만 이천오백 원에 잡아드리고 목표 주가 이만 원을 잡아드렸는데, 제가 전고체 관련주들은 미래 먹거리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좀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셔도 무관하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때 당시 때 아마 exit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아마 오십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실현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연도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장식할 산타랠리 종목을 이번에도 똑같이 전고체 관련 종목이지만 전고체 장비 관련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측 밑에를 본다라고 하면은 국내 삼성 에스디아이 독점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가장 중요한 거는 notching 장비와 stacking 장비를 주력으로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됐든 에스케이가 됐든 바로 국내 일 티어 공급 전고체 장비 관련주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간단히 지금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자, 이천이십삼 년도에 국내 시장에 상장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에 상장을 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뭐겠습니까? 바닥 라인에서 하방 라인을 찍고 나서 장대가 들어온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차트를 보면은 최근에 바닥을 찍고 나서 장대 주봉이기 때문에 들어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항상 이런 차트를 봤을 때 뭐라고 얘기를 드렸습니까? 이거를 바닥 라인에서 매집봉이 뜬 거다. 자, 이번 연도 삼월 달과 사월 달에 일 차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를 누르고 이번 연도 팔월 달, 구월 달에 과매도가 끝나는 시점에서 대대적인 거래량이 뜨면서 저점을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지금 쌍봉이 나올 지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자리에서 매수 포지션을 잡아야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소 백 퍼센트 이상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매수를 하셔야 정말 연말에 큰 수익을 가져가거나 내년 상반기 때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연도 강프로가 보내드리는 산타랠리 종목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공일공에 팔일일사에 오이삼사 번호로 해서 뭐라고 발송을 하시면 된다라고 제가 써놨습니까? 그냥 간단하게 숫자로 칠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연도를 장식할 강프로가 보내드리는 산타랠리 종목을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 정말 이렇게 예쁜 차트들, 그리고 바닥 라인을 잘 다지면서 바닥에서 큰 거래량이 그 두 번이나 들어왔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근데 삼성과 에스디아이 독점 공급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수주잔고가 늘어날 거면서 굉장히 크게 부각이 될 종목이다 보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팔일일사 오이삼사 번호로 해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된다? 칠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연도 산타랠리 강프로가 준비한 네 번째 종목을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정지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나와 있는 팔일일사에 오이삼사 번호로 해서 칠 번 바로 보내주시면 문자 오는 순서대로 해서 바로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